안녕하세요, 랑입니다. 오늘은 바로 잼못타를 올라가 볼 텐데요. 이제 뭔가 저번 잼못타 끄고 나서 완전 인기가 많았어요. 막 조회수가 막, 막 사십칠 막 이렇게 올라가고, 흑 너무 놀라서 저 기절할 뻔했잖아요. 뭐지? 아니 진짜 뭐야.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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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어? 어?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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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어? 어? 어 갑자기 뭐야? 갑자기 업데이트를 해버렸어. 어 이제 이거 이게 익숙해져야 되는데 어쩌나? 어? 에이치디를 눌렀나 내가? 아니잖아. 안 돼! 이제 이거 잠깐만. 음. 크아. 살려주시오. 오케이, 한번. 여러분, 제가 잼못타 영상을, 잼못타 영상은 거의 다 대박 났더라고요. 와우. 아주 잘했고요. 어우 예. 음, 오예. 비리비리. 근데 왜 여기 원래 어떤 분들은 일 분, 일 분 안에 그 파랑색도 막 하고 그러시던데 나는 으아! 왔다. 피 없는데. 여러분, 그러면 이번에는 이걸로 대체합시다. 여기서 피 채워지죠? 아주 좋고요. 요즘 여기서 어린이날 이벤트인가 피가 채워져요. 이상하죠?
어린이날 아닌데. 어, 잠깐, 그러고 보니까 오늘 어린이날 아닌데? 뭐지? 아는 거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음, 자기 전 게임? 이상한데. 여기서 떨어지면 바로 지옥. 근데 삼 분 만에 여기 온 건 처음이야. 전 사 분 만에 연평 온 것도 처음이었어요, 저번에. 이야, 갑시다. 빰빰. 부붕. 여기 좀 조심해야 돼요. 여기 조심하고, 여기는 이렇게 가주시고, 여기는 오른쪽이시고. 어? What? 나 피 없다. 근데 여기 너무 뭔가, 근데 피해 많이 안 깎인다. 여기 좀 아프시니까 조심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착해줘. 여러분들은 소중하니까. What the fuck? 정색. 정색 중. 괜찮아요. 빨리 갑시다. 편집! 바로 대추행이지요. 키읔키읔. 핵노잼. 근데 여러분, 저는 아직 게임을 못해요. 인정, 인정, 인정. 이런 사람들 있겠는데 맞아요. 인정해요. 편집! 내 힘! 여러분, 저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아니, 접는 게 아니라 지금 너무, 너무 힘들어요. 음, 차라리 급못타 해볼래요. 급못타. 딴 게임으로 이동. 가볼게요. 급못타 좀 오랜만이네. 근데 여기만 지나면 쉽긴 쉽지. 갑시다. 근데 다른 분들은 이러시, 이러시던데 저는 안 돼요. 안 되네요. 이러지.
이쪽으로 가자. 여기가 더 빨라. 이상해. 어, 역시 운빨 좋아. 뭐지, 나 바보짓 했는데 막. 나 뭐 한 거야? What? 음, 심한요. 여기 최초야, 지금. 처음으로 왔어, 여기. 와, 한 방. 여러분, 근데 잼못타는 제가 못해도 얘는, 얘는 잘해요. 인정해줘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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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노노. 어, 맞네? 이게 맞네. 음, 근데 저 급식 맞는, 아, 먹는 급식 아니죠? 음, 어디죠? 여긴가요? 아닌가? 아! 여기 어디야? 나는, 아, 다시 해야 돼. 짜증나. 근데 이게 되네? 뭐지? 와, 살려주세요. 죽겠어요. 나 왜 떨어졌지? 우와, 나, 와. 안 해. 흑. 흑. 금쪽 타워하고 마지막으로 갑시다. 금쪽 타워가 마지막이에요. 금쪽 타워 많이 어려워졌던데. 안녕, 난 제작자야. 안녕, 난 관리자.
썸네일, 썸네일. 왜 내가, 내가 계속 썸네일이라고 하는 거지? 썸네일 찍게 떨어졌는가? 썸네일만 하면 떨어지더라. 썸네일가 무너져. 으아, 썸네일만 하면 왜 계속 떨어지지? 음, 여기는 여기, 여기 좀 많이 했으니까 십팔 세 미만. 저희 여기 핫핑크 가기는 일렀어요. 너무 어려진, 어려워진 바람에 핑크도 못 가고 있어요. 욕하고 싶네요. 뭐 이렇게 달라졌어, 킹받게. 이제 왜 우린 썸네일 씻고 싶어? 썸네일 찍고 싶어? 찍고 싶어? 찍고 싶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오, 적어도 요쯤은 가야지. 초록 안 가도 요쯤은 가야지. 정신 차려, 다원아. 아니, 아니, 다운아. 기억. 괜찮아요. 아이폰이니까. 전 갤럭시입니다. 괜찮아요. 갤럭시니까. What the fuck? 괜찮아요. 조금밖에 안 떨어졌네요. 이 정도면은 괜찮은데. 차라리 난 컴퓨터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다행이야. 핑크색이야. 내가 어디서 떨어? 아, 여기서. 여기 생각보다 아픕니다. 아, 지나쳤어. 뭐죠? 따몽씨. 가운데겠죠? 우와! 오케이. 선프라! 라고 했잖아. 하, 안 하고 싶다.
얼굴 공개도 했으니까 내일은 공원 갈까? 공원 가도 재밌을 것 같은데. 이건 생각보다 빨라졌어요. 그래서 뭔가가 편해. 이거. 오, 피 없어. 점프, 점프, 마지막 점프, 점프, oh yeah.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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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기, 나가기, 다시. 적어도 핫핑크까진 가야죠, 시청자들 앞에서. 엄마! 자, 오케이. 뭐 필요 없어. 회오리 점프. 썸네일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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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썸네일각. 갑시다. 하하. What the 바다. さよなら僕の baby いつかは君を忘れるすぐにあるがけるやあががまいる그래요. 우와, 우와, 우와.